아유, 잘하네. 뭐, 어, 어휴, 어휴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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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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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떻게 이렇게. 우와, 똑똑해. 우와, 똑똑해. 천재, 천재. 먹는 거 아니야? 두들기는 거야? 와, 또 해봐. 기쁨아, 여기. 기쁨아, 여기. 기쁨아, 여기. <laughs> 먹는 걸로 끝나는 기쁨이. 하지만, 오, 그렇지. 오, 그렇지. 금방 먹는 게 아니구나, 이거. 두들기자, 두들기자, 두들기자. 두들기려 한다. <laughs> 야, 진짜 똑똑해.